안녕하세요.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신기한 경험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세계 최대 전자제품 박람회 CES 이공이이가 개최되었죠. 다양한 기업이 참여했는데 여기에 에스케이그룹도 참여를 했습니다. SK텔레콤, 에스케이주식회사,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어 근데 여기까지 보고 재미없네? 하시면 안됩니다. 진짜 흥미로워요. 미래가 되어줄 다양한 기술들을 보여드릴 거고 마지막에는 아주 웅장한 것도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이번에 CES 이공이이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개최가 되었는데 제가 어떻게 관람했느냐, 바로 투어 로봇을 통해 관람했습니다. 재밌더라고요. 이게 온라인 투어라고 하면 이미 찍어놓은 걸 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제가 투어 로봇을 직접 조종하면서 보는 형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가고 좌우로도 움직이고 마치 제가 직접 보는 것 같더라고요. 현장에 계신 도슨트의 안내도 깔끔하고 친절하게 물 흐르듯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에스케이그룹의 전시 주제는 동행으로 온실가스를 줄이자, 탄소 중립을 위해 함께하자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로 넷 제로, 배출하는 온실가스 양과 감축하는 온실가스 양을 합한 순 배출량이 제로가 되는 것. 에스케이티를 한글로 그대로 읽어서 스크, 슥이라고 하잖아요. 이제부터 쓱 둘러보도록 하죠. 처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에스케이티가 개발한 AI 반도체 사피온입니다. 이제는 인공지능, 이 에이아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아실 거예요. 첨단 기기에는 에이아이가 안 들어가는 곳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죠. 기존에는 AI 딥러닝을 위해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를 사용했어요. 병렬 연산으로 수많은 데이터를 동시다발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그러나 이제 완전히 AI 딥러닝에 특화된 반도체가 필요했습니다. 그게 바로 엔피유, Neural Processing Unit, 신경망 처리 장치입니다. 에스케이티가 개발한 AI 반도체 사피온도 바로 그것이죠. 사피온을 이용한다면 기존 지피유로 사용했던 것보다 처리 속도는 일 점 오 배 빨라지고 전력 사용량은 팔십 퍼센트로 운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면 갈수록 에이아이가 처리해주는 것이 점점 더 많아질 것이므로 이렇게 저전력으로 빠른 처리 속도가 가능하다면 좀 더 친환경적으로 다가갈 수 있겠죠. 두 번째는 티맵입니다. 티맵은 말하지 않아도 다들 이미 사용하시고 아실 거예요. 티맵만큼 좋은 내비게이션 앱은 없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티맵을 사용하시면 내 운전 습관을 볼 수 있잖아요. 아마 이걸로 보험을 가입 시 할인 혜택 받을 때 이걸 보시고 쓰셨을 거예요. 운전 습관이 어느 점수 이상이면 할인이 들어가잖아요. 저도 할인받고 사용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온실가스 발생을 줄여주냐? 운전 습관을 자세히 보셨다면 과속, 급출발, 급제동 다 분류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이런 행동을 했나 이게 나와 있고 점수도 몇 점이 줄었는지 알 수 있거든요. 급출발, 급제동, 과속은 차에 안 좋은 거 다 아실 거예요. 연비에도 엄청 안 좋고 급출발, 급제동 이거는 진짜 하면 안 되는 습관 중 하나입니다. 이런 안 좋은 습관들을 다 알려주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인식하게 되고 개선하게 된다면 충분히 온실가스 발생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에스케이티의 메타버스 서비스 이프랜드입니다. 이프랜드는 온라인 가상 공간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소모임도 할 수 있고 영화도 같이 볼 수 있고 콘서트도 하고 있고 아니면 신년 행사도 진행한다거나 다양한 것들을 오프라인에서 크게 무대를 꾸미고 하는 것이 아닌 특히 요즘 같은 비대면 시대에 온라인으로 접속하여 나만의 아바타를 만들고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거, 이거 자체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SKT 외에 관심이 가는 게 있어서 여러분들도 분명 좋아하실 것 같아서 몇 가지를 더 찾아보고 왔거든요. 전기차, 여러분들 관심 꽤 많으시죠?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진짜 내연기관이 아닌 전기차 시대가 금방 올 거예요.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고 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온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한 리튬이온 배터리 엔씨엠 나인은 이름처럼 하이니켈 배터리입니다. 니켈, 코발트, 망간. 여기서 니켈 비중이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거죠. 니켈 비중이 높으면 간단히 말해 주행거리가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다만 이제 하이니켈은 안정성이 떨어질 수 있는데 에스케이온에서는 기술력으로 극복해냈다? 이런 거죠. 가격도 기존에 비해 감소하고 주행거리도 크게 증가하고, 전기차에서 중요한 것이 충전 그리고 주행거리잖아요. 실제로 올해 출시하는 포드의 픽업트럭 에프 일오공 라이트닝에 탑재된다고 합니다. 기존 내연기관과 비교했을 때 무려 육십이 퍼센트의 탄소 저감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또 충전, 충전 속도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에스케이 주식회사 에스케이 시그넷 이브이의 초고속 전기차 충전기는 삼백오십 킬로와트 수준으로 보통 급속 충전기가 오십 킬로와트인 것을 보면 일곱 배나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plug and charge를 지원해서 차량에 플러그를 꽂는 동시에 사용자 인증도 되고 결제까지 한 번에 되는 편리함을 가졌다. 확실히 이제 전기차를 사용하기 좋은 시대가 되어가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굉장히 좀 감동까지 했던 공간인데 바로 Tree of Life, 생명의 나무 공간입니다. 전시장에는 나무가 보이고 그 주위를 스크린으로 채우고 있는데요. 상당히 웅장해서 로봇을 통해 보고 있었지만 현장에 있는 착각이 들더라고요. 이곳에서 에스케이 매니페스토 영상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에스케이가 환경을 위해서 어떻게 나아갈지, 이천삼십 년까지 이억 톤의 탄소 배출 감소, 전세계 일 퍼센트 탄소 감소량 기여를 목표로 삼았다는 것, 그리고 함께 동참해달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감동적이더라고요. 이번 CES 이공이이 에스케이 부스에서 만나볼 수 있었던 것들, 누구나 생각할 수 있지만 직접 실천하기는 정말 어려운 것, 뭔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좋은 시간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의 뉴스룸에 가시면 더 다양한 정보들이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페이지에 접속하셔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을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